이 나라의 민주주의는 우리 광주의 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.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광주로 인해서 인생을 바꿨는데 제가 바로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
최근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어떤 발언들이 있었어서.
우리 윤석열 후보의 말씀은 사실 특별히 놀랍지가 않습니다. 민주주의는 어느 날 저절로 오는 것이라고 보통은 생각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고 또 지켜온 것입니다. 민주주의 또는 인권과 평화를 위해서 어떠한 역할도 하지 않았고 민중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이 민주주의 체제 속에서 혜택만 누리던 분이어서 전두환이라는 이름이 가지는 그 엄혹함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. 살인강도도 살인강도했다는 사실만 빼면 좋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까? 전두환 씨는 내란범죄의 수괴고 집단 학살범이죠. 국민이 맡긴 국민을 지키라는 총칼로 주권자인 국민을 집단 살상한, 어떠한 경우에도 용서할 수 없는 학살 반란범입니다. 그분 좀 제발 오래 사셔가지고 법률을 바꿔서라도 꼭 처벌받게 되기를 기대합니다.